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골프원 아시아에 여러분과 함께하고 여러분의 모든 식구를 끝까지 이 패턴을 쭉 이어가고자 멋지게 진행할 영어 이름 리차드 유, 한국명 이름 유한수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저희가 이제 오늘이 7일? 8일째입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그 사이트에는 안 올리죠. 이제 100% 송금률입니다. 이런 건 안 올립니다. 그게 그만큼 서로 믿고 가는 그 시스템이고, 지금 이제 8일째 됐는데 회원수는 700명까지 늘어났고요. 저희가 이제 한국은 한 2,000에서 3,000명에서 이제 더 이상 회원은 안 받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캐릭터 P2P, P2P 이런 개념의 회사가 아니고, 실은 글로벌 플랫폼을 많이 하고 있었던 거를 요걸 접목을 했었던 것 뿐이고요. 회사는 어떤 구조냐면은 구매자가 1,000명이면 회사의 캐릭터는 100개입니다. 만약에 구매자가 2,000명이면 회사 캐릭터는 200명이겠죠. 200개의 캐릭터를 돌아다 보니까 콘도로 같은 게 이틀에 14%인데 콘도로 되는 게 사실은 로또야. 왜냐면 2,000명이 5개의 계정을 돌리면 10,000계정이잖아요. 10,000계정에서 200개의 콘도라를 되려니까 로또처럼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경품 경매입니다. 이 경품 경매는 자, 본인이 참가할 수 있는 자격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골프원 아시아에 들어와서 참가를 하셔서 내가 구매를 했어. 그러면 저희가 14%, 18%, 21%, 24% 해가지고 이자가 붙죠. 그 판매된 날짜가 있는데, 그러면 100만원에 14%면 114만원이잖아요. 자, 이거를 저희는 페이마켓이라고 소비자한테 수익을 공유하는 플랫폼에 충전금으로 넣어드립니다. 그러면 거기서 내가 쌀을 살 수도 있고 펜션 놀러 갈 수도 있고 자동차를 살 수도 있고 그런 식의 플랫폼이 있고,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자 하는 거는 경품 경매입니다. 자, 여기에 대충 뭔가 보이시죠?
네.
자, 이게 뭐냐? 이게 바로 경품 경매 로또기입니다. 자, 여기에는 지금 1부터 100까지가 들어있어요. 자, 그러면 1부터 100인데 오늘 첫 시작이라 저희가 30명으로 묶었습니다.
자, 30명 1번 방은 30명이 꽉 찼고요. 2번 방까지 30명이 꽉 찼습니다. 그러면 지금 3번 방은 꽉 차지는 않았고요. 4번 방, 5번 방, 6번 방, 8번 방 하신 분들은 꽉 차지는 않았어요. 그러면 이분들은 언제 추첨을 하느냐? 매주 수요일 저녁 7시 반, 토요일 저녁 7시 반. 꽉 찼을 경우 그때 진행을 한다. 근데 오늘은 첫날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업자들 중에 제품은 너무 좋은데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요 신발인데 요게 일단 기능성이래요. 저희는 이제 기능성 하면 우리가 이제 성적으로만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 기능성이 아니라 요거는 이제 건강을 주는, 그래서 일단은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은 분들이 많다 보니 오늘의 상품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할게요. 자, 일단 상품은 하얀색, 검정색, 빨간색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 이렇게 볼게요. 그러면 오늘 상품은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어요. 나는 내가 1등이 오늘 1등 한 명 주는 거예요. 1번 방에 오늘 내가 5개를 했다. 그러면 당첨될 확률은 무진장 높겠죠. 그러면 두 컬레를 사시는데 내 거 두 컬레를 사시든 내 거와 좀 밉지만 신랑 것도 하나 사줘도 돼. 돈 좀 벌어오라고. 근데 이제는 돈 벌어오라고 할 필요는 없어. 왜? 골프원을 만났으니까. 그러면 딸을 사주면 되잖아. 그죠? 요렇게 해서 요 두 컬레, 자, 플러스 장에 좋은 이건데, 이 제품을 소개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당진에 엘라이프라는 그 센터를 하시고 있는 저희 회원분이 열심히 했는데 센터비를 못 내셨나봐. 그래서 일단 선불 지급하고 제품을 받아서 현금화를 해두고자 요걸 참여시켰고요. 그리고 요 제품은 게르마늄이에요. 게르마늄 홍삼인데 젤식이고 요렇게 해서 먹는 건데 45일분이에요. 자, 요거하고 오늘 제품에는 안 보이는데 앉으면 푹신푹신하고 건강의 기가 올라오는 황토 방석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거까지. 그러면 오늘 30명 1번 방, 2번 방 2명만 추첨을 하는 거예요. 오늘은. 근데 다음 주부터는 벤츠, 부동산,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샤넬백, 루이비통. 안 사보니까 실감을 못하네. 정말 좋은 거야, 백. 자, 정품이고요. 백화점에서 AS 다 받을 수 있는 명품은 1년 번호가 있어요. 각 나라마다 미국 제품이든 어디든. 근데 명품의 좋은 점은 뭐냐? 미국 제품이어도 중국 가서도 AS가 된다는 거예요. 중국에서 산 것도 내가 롤렉스 시계를 샀어. 그러면 어느 나라 가도 롤렉스 된다는 명품은 전 세계에서 딱 동일하기 때문에 1년 번호가 다 있는 정품으로 상품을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 다음 주부터는 내가 이거를 상품 예를 들어서 2억짜리가 됐다. 50만 원에 참가를 했는데 그러면은 차를 가져가시면 돼. 단 세금은 본인이 부담하셔야 되고요. 등록비도 세금을 부담하시면 되는데 나는 현금을 받고 싶어. 1억을 빨리 받고 싶어. 그러면 상품 당첨된 금액에 USD를 회사는 보내드리고요. 그 받으신 분은 그 USD를 저희가 거래소가 있기 때문에 다시 보내주시면 상품가의 50%를 보내고 모시면 5%를 때 현금을 그분한테 드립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네. 자, 그러면 오늘은 1등한테 이거를 다 몰아주는 거야. 괜찮죠?
네.
근데 오늘 1번 방에도 당첨되고 2등 방에도 당첨됐다. 그러면 이거 4컬레, 그죠? 그리고 이거, 자, 오늘 상품 어떻게 주냐? 자, 이거 2컬레 드리고요. 그 다음에 요거 3박스 드립니다. 3박스. 친구들 가죠? 발음이. 자, 3박스 드리고 요거 5박스 드려요. 45일분. 저희 홈쇼핑 아니에요, 저희요. 요거 5박스 드리고, 그리고 또 그 황토 방석, 예, 5개 드립니다. 요거 다 한 상품을 그 한 분한테 몰아주기. 자, 그러면 떨어졌을 때는 어떻게 할 거냐?
네.
우리는 그걸 속칭 꽝이라고 하죠. 네, 그래서 오늘은 1등 한 분만 뽑기 때문에 그분한테 드리는데, 이 공이 지금 1부터 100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걸 누르면, 자, 이렇게 27번이 나왔다. 그러면 오늘 각각 그 S포인트로 전환해서 경품 참여했을 때 번호가 부여가 됐죠.
예.
그러면 27번이 가져가는 거야. 근데 만약에 자, 86번이 나왔다. 그러면 재추첨이란 얘기예요. 이해되셨나요?
네.
자, 그러면 경품에 진행하기 전에 저는 골프원 아시아의 CEO고요. 우리가 이제 글로벌이니까 영어로 가자고요. 어차피 한국 발음도 안 되고 영어 발음도 안 되는데 저희는 COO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 골프원 아시아의 최고 경영자 우리 이경혜 대표님을 잠시 소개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전 이경혜고요. 울산에서 대표님의 부름을 받고 상경한 한 2주 동안 대표님하고 거의 잠자는 시간 빼고 함께 했는데 절대적으로 롱런할 수밖에 없고 대표님 맨날 큰 소리 치시잖아요. 대박 내준다고. 대박 내주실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 뜻하지 않게 이렇게 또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 해외 계신 우리 유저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하시고 골프원아시아를 통해서 대박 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대표님이 대박은 내주실 것 같아요. 정말 잠자는 시간 2시간 정도 빼고는 무조건 일에 전념하시거든요. 그래서 믿고 다 오셨는데 믿고 오신 만큼 후회하지 않는 회사가 되지 않을까. 한 가지 이유는 뭐냐면 링크를 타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링크를 타고 그분들이 회사 없어서 오지는 않거든요. 분명히 우리 회사에 분명한 매력이 있다라는 거. 저는 그거를 굉장히 많이 느껴요. 오시면 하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자신 있게 신규 추천에 좀 많은 협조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2번 방까지밖에 안 하니까, 2번 방까지밖에 안 하니까 그거까지 하고, 그래도 여기 억울하신 분들 있잖아. 그래서 그분들에 대한 그 특별 추첨을 또 한번 하는 건 어떠세요? 일단 환호성이 안 나오니까 1번, 2번 방만 하고 끝낼게요. 어떻게 다시 한번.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투명해야 되니까, 자, 이게 얼마 전까지는 우리가 이제 이런 말 하기는 송장이라 그러죠. 살았는데 살아있지 않고, 밥을 먹었는데 기름 먹었는지 뭐가 그런지 세상 걱정 너무 많고요. 그래서 정말 멀리 좋은 당진에서, 근데 우연찮게 전화됐는데, 저는 이거 우리 주주들, 우리 이제 주주회사잖아요. 주주회사인데 이분 한 명 한 명을 저는 만나러 전국 투어를 했어요. 대표님하고. 그래서 같이 갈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 그리고 이 장박사 제품을 제가 구매를 해줌으로써 또 이분이 또 그 어려움을 헤쳐나가는데, 오늘 1번 바 경품은 우리 당진의 한현 사장님을 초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와주십시오.
네. 네. 왜 이제 손만 잡, 이건 성희롱 아니지? 네, 오케이. 자, 얘기하세요. 그래도.
오늘 정말 여기 온 거를 너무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멀리 왔기 때문에 빨리 가려고 했는데 그게 아니고 끝까지 경품할 때까지 있어야겠다 했는데 확실히 있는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 열심히 참여해서요. 1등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처음 시작이라 하는 거니까 이해를 하시고, 자, 1번 방, 1번부터 30번 고유번호도 다 받으셨죠? 저희가 택배로 전 세계 다 보내드립니다. 여기서 수령해서 가져가시는 게 아니에요. 택배로 다 보내니까 기다리시면 돼요. 그리고 그분의 주소, 주소는 없지만 저희가 이메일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분 이메일을 통해서 주소로 개별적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니까 그렇게 기다리시면 됩니다. 예. 자, 그러면 우리 1번 방 골프원아시아 첫 번째 경품 경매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게 보면 안 돼. 공이 나오거든요. 자, 요걸 투명하게, 자, 눌러주세요. 거기 보면서 하면 안 돼. 자, 나왔습니다. 자, 우리 대표님이 번호를 얘기해 주시죠. 자, 자기 번호 알죠? 자, 자기 번호 알죠? 1번 방. 자기 고유번호 받았잖아요.
네. 네.
자,
14번입니다.
14번입니다.
너무 앞으로 나오지 마.
자, 예, 가까이 보여주세요.
여기 없나 봐.
자, 여기 없어도 우리 회원 중에 한 분이세요.
맞아, 맞아.
자, 그분한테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자, 1번 방은 끝났습니다.
네.
자, 2번 방 진행합니다.
그래서 오는 거야. 2번방까지밖에 없잖아. 2번은
이게 나는 하겠다 하고 손을 드신 분 중에 가위바위보를 선정을 하는데, 빨리 손을 드신 분은 요거 한 박스 드립니다. 자, 2번 방 누구? 자, 3명. 3명. 자, 3분 가위바위보 하세요. 자, 빨리. 자, 하나, 둘, 셋. 자, 떨어지시고 박전사님 나오세요.
자, 일단 우리 현장에서 오셨기 때문에 자, 이번 방 참가하시니까 일단 이 선물은 드릴게요.
뭐라 그래야 갑자기 말이 안 나와요.
아, 그러면 주고 다시 들어가세요. 얘기해야지, 그러니까. 아니, 싫으면 주고 들어가면 된다니까.
아, 뭐라고 얘기 갑자기 이름만 말.
이거 진짜 좋아. 배변 효과가 너무 좋아.
사랑하는 저는 인천에 사는 박정숙입니다.
이름은 네, 네.
갑자기 말이 안 나와.
네, 그렇게 하고, 자, 이제 추첨을 해야지. 자, 잠깐만. 좀 더 돌아간 다음에 눈을 감고 여기 빨간 단추를 눌러 주세요. 오케이. 자, 41번. 제가 에브리바디 하면 꽝을 해주세요. 만약에 꽝이 나오면 한 번 더 눌러주세요. 보지 마시고 해. Yes. 자, 에브리바디! 네, 66번입니다. 자, 66번. 자, 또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자, 나왔습니다. 자, 얘기합니다. 자, 두 번째 경품 경매 골프원아시아 당첨 번호는
1등 4번입니다.
4번입니다.
주영이.
주영애 사장님이래요.
네, 주영이.
예. 자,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저요?
자, 지금부터 여기부터 번호를 본인이 손을 드는 거야. 들고, 자, 1번 내리면 그 옆에 2번, 그 옆에 3번. 자, 번호를 스스로 내리는 겁니다. 자, 시작. 몇 번?
1번! 2번.
나오신 분은 일단 상품을 바로 드려야 되잖아, 그제? 현금 20만원 드립니다.
아싸! 아싸!
우리 현금 20만원 프로모션. 자, 기계를 하셔야겠죠? 자, 우리 전성재 사장님 소개하겠습니다. 자, 이거 선물 드리시고요. 자, 선물 드리세요. 자, 이거 선물 좀 받으세요.
오, 축하합니다.
같이 울산이래요. 자, 우리 전성재 사장님 인사하세요. 회원들 중에 사장님 때문에 6시 넘어서 전성재에서 계정 몇 개 있으세요?
3개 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매칭이 잘 돼?
13개.
아니다. 매칭이 잘 된 게 아니라 돈을 안 보내니까 계속 이름이 올라오지. 앞으로 똑바로.
열심히 잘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살겠습니다.
자, 여기 사장님. 자, 우리 번호 각각 다 부여받았죠?
네.
자, 한 번만 눌러주세요. 자, 에브리바디 74번. 자, 나왔습니다. 이 중에 있고요. 끄셔도 돼요. 예. 이 중에 있고요. 이건 제가 조작한 거 아닌 거 아시죠? 네. 측근이면 사실 매칭 잘 되게 해주면 좋잖아, 그죠? 왜? 첫 캐릭터 물량은 주주들 A콘에서만 내려왔잖아. 야, 뭐 사무실에서 손님 회원들 보내서 전산 가르쳐줘, 뭐 해줘 다 시켰는데 추천인은 지 안 줘. 측근인데 자기는 왜 안 되니? 저희는 랜덤입니다. 네, 투명하게 가기 때문에 그분이라고 해서 회사 거를 내려주고 하면 누가 믿겠어요? 전 국민의 상식을 주고 이 모든 이 해주고 있는, 자, 우리 골프원아시아 CTO 이분은 우리 골프원 아시아의 테크널 기술 부분을 맡고 계시는 전상실 사장님이 당첨이 되셨네요. 자, 이리 오세요. 예. 자, 동영상 잘 편집해 주시고, 자, 더 건강하시라고.
감사합니다.
예. 자, 축하드릴게요. 자, 마지막 하나, 뭐 할까요? 신발! 신발? 그러면 신발 48만원짜리 걸겠습니다. 자, 마지막이에요. 자, 골프원은 우리의 하면 행복이다. 이로 갑니다. 골프원은 우리의 행복!
자, 그러면 추첨을 해야 되잖아요. 자, 이분은 제가 소개를 한번 할게요. 제가 이제 외국에서 살다가 코로나 때문에 한국 왔다가 지금 못 들어가는 상황이에요. 집은 중국 심천이고요. 근데 또 우연찮게 보이스피싱 계좌 연루돼서 연결, 연결, 연결 5번째 받은 사람인데 계좌가 다 잠겨버렸어요. 그래서 1월달에 한국에 왔을 때 너무 힘들 때 지금 여기 페이마켓, 경품경매, 지금 이 골프원 아시아까지 저를 1등 공신으로 이끌어 주신 분이 계세요. 근데 이분이 얼마 전에 뇌경색 아시죠?
네.
혈관이 터지는 바람에, 찢어지는 바람에 혈류가 안 들어가면서 풍으로 해서 쓰러지기 일보 직전에 우연찮게 그것도 사무실에서 그게 딱 발동이 됐기 때문에 삼성의료원 가서 다시 건강을 찾으셨는데 이분은 일만 하셨던 분이세요. 새 생명으로 다시 산다라고 하신 저한테는 우리 골프원에 없을 수 없는 아주 소중하신 분입니다. 자, 이제 박재수 사장님 한번 모시겠습니다. 오늘 신발 하나 받았어, 그잖아, 너. 근데 신발 추첨에 하시는 거야. 잠깐 인사 한마디 하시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여튼 어려운 시절에 만나서 어렵고 힘겨운 시기를 견뎠는데 정말 자랑스러울 만큼 너무나 잘하셨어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근데 또 제 생명의 은인까지 되셨어요. 아니었으면 저는 30분 안에 인생이 팔자가 확 바뀌는 순간이었는데 제가 감사할 수밖에 없고 제 은인으로 삼을 수밖에 없는 와중에 또 이런 큰 일을 이뤄내셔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네. 자, 이번에 당첨되신 분은 신발 신고 갈 수 있어. 어때? 좋아, 나빠? 좋아! 당첨해보세요. 눌러주세요. 자, 에브리바디. 자, 또. 자, 나왔어. 자, 나왔어. 18번입니다. 누구? 18번. 18번.
18번 여기 아니야? 우리가 16.
내가 19야.
아니야, 17번이에요.
18. 오!
아, 진짜 신발 원했는데 어떡하면 좋아.
자, 발 사이즈 몇 번?
8, 8.
어? 어? 아니, 발 사이즈. 어? 250. 250. 시커. 자, 색깔은 흰색. 하나 준비해 주세요.
벌써 다 정해놨어.
자, 소감 한마디.
벌써 다 정해놨어. 감사합니다.
제가 신발 아까부터 눈여겨서 봤거든요.
이거 지금 48만원째 받아가는 거야.
네. 꿈은 이루어진다.
원일인데.
소망을 하면 반드시 됩니다. 우리 골프원에서 대박나고 희망찬 나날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 수요일날 7시 반에 저희가 제품 지금 이제 미리 공지할 겁니다. 내일부터는. 자, BMW 차량이냐, 아니면 골프 리조트 회원권이냐, 아니면 호텔, 그 휴양지 호텔 수익형 리조트 회원권이 있어요. 4천만 원짜리. 그건 뭐냐, 내가 한 달간 묵을 수 있고 안 묵어도 수익이 나오는 거 있죠. 7%에서 몇 프로씩 그런 걸 수도 있고 부동산일 수도 있으니까 저희가 일단은 루이비통 백도 다음 주 수요일날 7시 반에 하니까 기다리시고 저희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다들 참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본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자, 인사 한마디.
예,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꺼주세요.